경제이정표 마일스톤H.
안녕하세요. 마일스톤 H입니다. 오늘은 2021년 12월 5일 일요일 오후 2시 22분입니다. 일요일에 녹화를 하는 건 특별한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이고요. 코스피 200 같은 경우에는 강력한 5파 파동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다른 시황들 같은 경우에도 많은 변동이 좀 있어서 오늘은 다음 주 월요일 시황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내용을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아서 시황 분석을 간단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장단기 금리차를 먼저 보시게 되겠습니다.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4파가 이제 거의 다 완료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5파, 3파, 5파이기 때문에 현재 5파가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이고, 일별 기준으로 봤을 때는 5파가 거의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1파, 2파, 3파. 3파가 굉장히 크게 내려왔고 4파, 5파가 만들어질 것 같은데, 현재 RSI와 스토캐스틱이 거의 과매도권에 둘 다 갔기 때문에 반등이 다시 있을 겁니다. 여기가 9%가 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큰 하락이죠. 9.17% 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큰 3파로 떨어졌다. 4파가 올라갔다가 5파로 다시 내려갈 수 있다. 하지만 이게 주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1파의 고점을 훼손할 수 없으므로 1파의 고점인 대략 0.725를 하회할 수 없겠습니다. 0.725를 하회하지 않는 수준에서 4파가 완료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되면 4파가 5, 3, 5 형태로 완료되겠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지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고, 현재 같은 경우에는 4파가 완료된 이후에는 상승 파동이 진행되면서 연장 3파가 완료가 될 겁니다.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2000년 닷컴 버블 그리고 2009년 리만 사태도 3파가 완료되는 혹은 5파가 가는 와중에 그 고점에서 항상 문제가 되었죠. 이렇게 4파가 완료된다면 당연히 기간은 조금 더 걸릴지 모르겠지만 강력한 상승이 나오면서 3파와 그 이후에 있는 전체 5파로 가는 와중에 틀림없이 문제가 생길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변동된 파동으로 아직 파동 추세를 변동시켜 놓지 않았기 때문에 모양이 이렇지만, 기존에 말씀드렸던 view로 보자면 2023년 1월 정도쯤이라고 말씀드렸고, 지금은 기존에 말씀드렸던 것보다 기간이 연장되었기 때문에 해당 기간이 조금 더 연장되어서 문제가 발생될 수 있는 시점이 조금 더 뒤로 밀린 것 뿐입니다. 올라가는 순간부터 굉장히 큰 문제가 될 수 있고요. 시황을 갑자기 올린 것도 수요일 이후부터 시장이 급격하게 변동해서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된 것입니다. 저는 여전히 이 파동이 끝나고 올라가는 순간 기간이 비록 연장이 좀 더 되어서 2023년 중순이나 말이 될 수 있다고 하지만, 이렇게 올라가서 3파가 완료되는 시점이나 혹은 5파가 되는 시점에 어떤 문제가 터질 것 같아서 굉장히 불안합니다. 어쨌든 5파가 올라가게 되면 3파나 5파가 됐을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 구간이 어떻게 문제가 될지 모르기 때문에 현재 상황으로 봤을 때는 급격한 변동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준비를 철저하게 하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보실 종목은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1파, 2파, 3파가 진행 중이다. 그리고 이 3파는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큰 상승의 준비 구간이다. 1파, 2파가 끝난 이후에 3파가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파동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말씀드렸던 구간이 1파, 2파, 3파로 그렇게 강하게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이런 강력한 파동을 만들기 위해서는 사실 파동뷰가 조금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생각하는 것이 여기에 있는 이 모습이 일전에 있었던 예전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1파, 2파, 3파 이후에 강력하게 올라가고 있는 파동이 보이죠? 그래서 이 파동 카운트와 현재 이 파동 카운트가 같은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즉 여기에 현재 보이는 머무른 구간이 현재 여기고요. 그 이후에 강력한 상승 파동, 강력한 상승 파동이 이렇게 나올 수 있다. 그리고 4파 조정 이후에 또 한 번 올라갈 수 있다. 4파 이후에 크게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 다만 여기서는 연장 파동 형태로 나오지 않았지만 이번에 진행이 된다면 틀림없이 연장 파동으로 진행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현재 3파의 1파 중에서도 연장 파동의 시작이 아닐까. 즉 이렇게 파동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1파가 시작된 건 맞아요. 여기서 3파동이 기계 연장이 되는 거죠. 3파의 1파, 2파, 3파, 4파, 5파가 해서 연장이 이렇게 3파가 연장되지 않을까. 그러면 1파, 2파, 3파, 4파, 5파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큰 3파 연장이 시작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렇게 되면 여기가 3파의 1파가 돼서 1파가 굉장히 3파의 1파가 다 굉장히 크게 나온 상태가 돼서 앞으로 급격한 상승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시나리오가 그렇게 그려질 것 같습니다. 지난 수요일 이후부터 지속적으로 어떤 현상들이 발생되고 있고 전 세계적인 긴장 상태가 굉장히 고조되고 있는 것 같아요. 추후에 말씀드리겠지만 비트코인이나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급격한 변동을 보이고 있어서 굉장한 주의가 필요한 구간이라고 생각됩니다. 다음 보실 것은 코스피 200입니다. 코스피 200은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이미 반등 1파가 진행되고 있는데 1시간 봉 그리고 5분 봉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좀 독특한 경우가 생기고 있어요. 이게 반등 5파라고 말씀드렸는데요. 5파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렇게 5파 구간을 그려놨지만 1파, 2파, 3파, 4파, 5파가 되었는데 방송을 해드렸을 때는 1파, 2파, 3파 여기까지 진행이 된 상태였고 여기서 4파 이후에 올라가서 5파가 마무리될 것이다. 마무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386 정도 구간에서 끝나지 않겠냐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 이후에 방송을 한 이후에 형태가 이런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파동 카운트를 좀 새로 해야 될 것 같은데 현재 파동 카운트를 보시게 되면 1파, 2파, 3파, 4파, 5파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파동이 엄청나게 길어졌는데 길어진 이유가 또 있습니다. 이 안에서 3파 안에서 연장 파동이 생겼는데요. 1파, 2파, 3파, 4파, 5파로 이렇게 연장 파동이 생긴 거예요. 즉 현재 이 5파 상승이라고 보이는 이 구간이 연장이 되어서 굉장히 큰 5파 형태가 이미 5분봉 1시간봉에서 나왔다는 것이고요. 굉장히 독특한 구조를 보이고 있어요. 엄청나게 큰 파동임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3파가 연장되는 굉장히 독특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좀 혼란스럽기도 해요. 왜냐하면 1시간 봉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게 반등 A, 반등 B파, 반등 C파가 여기까지 더 올라갈 것으로 생각했는데 이미 여기서 5파 형태가 거의 완성형으로 나왔단 말이죠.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은 일반적인 형태로 봤을 때는 여기 보이는 A파와 여기 보이는 C파가 형태가 5파, 3파, 5파라고 했을 때 이 둘 다 5파이기 때문에 연장이 안 될 경우에는 이 형태가 같을 수가 있어요. 보통은 3, 3, 5 형태에서 이 N자가 플랫 형태로 같아야 되는데 제가 일전 말씀드렸지만 현재 보고 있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제가 그대로 쓰고 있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보는 형태들은 이렇습니다. 5, 3, 5, 3, 3, 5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항상 변형이 있을 수 있다. 시장의 형태에 따라서 엘리어트 파동을 유연하게 해석할 수 있는 힘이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제가 보는 형태가 여기서 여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반등이 약 5.93%가 올라왔는데 지난 기준으로 올라온 형태가 거의 6% 가까이 며칠 동안 다 올라왔죠. 크기가 거의 일정하게 같아요. 이 말은 이 형태가 거의 완성형으로 끝나지 않았을까. 그리고 stochastic 같은 경우는 거의 과매수권에 올라왔고요. RSI도 거의 과매수권에 거의 근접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즉 여기서 조금 더 올라갔다가 떨어지더라도 이상한 게 전혀 없다는 거죠. 그러면 제가 보고 있는 view를 좀 더 바꿔야 되지 않을까. 현재 수요일 이후 급격한 시장 변동이 계속 발생되고 있고 어떤 사건들이 계속적으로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봤던, 기존에 봤던 이 파동이 연장돼서 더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조정될 수 있는, 조정이 바로 시작될 수 있다라는 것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월봉 기준으로 봤을 때 반등이 짧게 나온 이후에 큰 하락이 바로 시작될 수 있다고 생각돼요. 여기서 RSI와 stochastic이 크게 상승하지 않고 여기서 바로 하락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view가 조금 더 바뀔 수 있다는 거 참고로 부탁드리고요. 수요일 이후에 비트코인이 급락을 했고요. 생각했던 시나리오보다 굉장히 좀 더 빨리 진행될 수 있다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다음 보실 것은 WTI입니다. 말씀드렸던 3파가 이미 거의 완료가 된 것 같아요. 1, 2, 3. 즉 5파 형태가 아니라 3파에 더 가깝다. 물론 이 부분을 지금 4파 해석을 해야 될지 말지를 좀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 여기서 지금 지지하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어쨌든 올라갈 것이 확실합니다. 3파가 되었든 혹은 1파, 2파, 3파, 4파, 5파가 되었든. 하지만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엄밀히 얘기하면 형태를 봤을 때는 3파이고 RSI와 스토캐스틱도 3파에 가깝게 지금은 해석이 됩니다. 그러면 최소한 3파로 내려왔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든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주의해야 된다라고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유가는 생각보다 크게 하락을 하지 않았어요. 그 말은 충분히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다. 지금 현재 위태로운 상황들이 아무래도 유가에도 영향을 미칠 것인데 더 급격한 상승을 나타낼 수 있는 어떤 사건들이 나올 것 같다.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죠. 뉴스들을 봤을 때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이의 긴장관계, 대만을 포함한 미중 간의 긴장 고조관계, 이런 것들이 모두 국제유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보실 것은 비트코인입니다. 구독자분들께서 만약에 비트코인을 가지고 계셨고 제 이야기를 잘 듣고 계셨다면 아마 큰 피해 없이 조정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하락 1파, 2파, 3파, 4파, 5파 이후에 N자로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상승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던 그날 이후에 급격한 하락 파동을 만들면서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여러 가지 현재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시장이 급격하게 변하고 있다고 생각되고요. 파동을 보더라도 여기서 3파가 N자 형태로 나왔다라고 봐야 되는 상황이 돼버렸어요. 반등이 여기서 끝나버리고 바로 급락을 해버리는 상황이 생긴 거죠. 그렇다면 여기가 3파가 진행될 것인데 3파가 1파, 2파, 3파, 4파, 5파로 됐기 때문에 반등한 이후에 또다시 큰 하락, 큰 3파가 지속적으로 연장이 되면서 큰 하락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서 파동이 여전히 진행되면서 급격한 하락 파동, 그리고 하락 파동 이후에 급격한 하락 추세들을 이런 식으로 그릴 수 있게 되겠죠. 그렇게 진행이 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하락 파동이 어디까지 내려올지 알 수가 없겠죠. 굉장히 큰 하락이 될 것이고 RSI, 스토캐스틱도 충분히 하락의 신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혹시나 아직까지 비트코인을 정리하지 못하셨거나 보유하고 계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종목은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1시간 봉 기준으로는 하락은 A파, B파, C파고 3, 3, 5가 돼야 되는데 1, 2, 3, 4, 5가 될 수 있겠죠. 아직까지 파동이 완료됐다고 보기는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RSI와 스토캐스틱은 상승을 다시 보려고 하는데 이게 하락 파동 중에 일시적인 반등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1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 RSI가 완전 과매도권에 들지 않았고요. 스토캐스틱은 과매도권에 진입은 하였습니다. 꼬리를 달고 있는 걸 봤을 때는 충분히 매수세가 계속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이는데 이런 N자 형태가 완전히 마무리될 때까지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아요. 만약에 매수세가 굉장히 강하다면 현재 여기서도 바로 턴을 해서 올라갈 수 있겠습니다. 즉 나스닥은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괜찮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매수세가 조금 더 보이고 우파나 혹은 하락파가 완료가 된 것 같지 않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은 있을 수 있겠지만 다시 상승할 수 있겠다. 여기에 있는 상승 추세대에 굳이 닿지 않더라도 다시 한번 상승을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주봉으로 보면 아직까지 강하죠. RSI와 스토캐스틱이 하락의 기미를 보이긴 하지만 굉장히 큰 하락을 아직까지 보이고 있지는 않다. 나스닥은 아직까지 괜찮은 것 같다입니다. 다른 자산들하고 여러 가지 형태를 보셨는데 나스닥이 굉장히 강하다는 건 부인할 수 없겠습니다. 미국 시장은 다른 시장들과 다르게 굉장히 강한지를 한 번 더 알아볼 수 있는 영상을 게재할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은 급박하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오랫동안 게재하지는 않을 거고요. 하루나 이틀, 길면 3일 정도 이후에 비공개 영상으로 처리할 예정입니다. 이유는 많은 구독자분들이 계시겠지만 현재 구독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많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예요. 구독자들이 좀 더 늘어나게 되면 나중에는 차별화할 수 있는 어떤 형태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마일스톤 H였습니다. 감사합니다.